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토론회 사회자를 맡게 된 수험번호 만 이천팔백오십 번 조홍진입니다. 이번 토론의 주제는 이제 요즘 대두되고 있는 성범죄 원스트라이크 제도에 대해서 토론을 시작해 볼 예정인데, 어, 각 수험생별로 일단 삼십 초에서 일 분간 제 시간을 드릴 생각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토론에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찬성 측 의견 듣겠습니다.
네, 저는 우선 성범죄 경찰관 one strike out 제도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네, 왜냐하면 우선 이제 성범죄는 요즘 사회적으로도 아주 큰 지탄을 받고 있는 어, 가- 나름 강력한 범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런 범죄를 경찰이 저지른다는 것은 법을 수행하는 경찰관이 그걸 저지른다는 것은 매우 모순된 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점에 있어서 이러한 경찰들의 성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그 one strike out 제도를 도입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타의 모범이 되어야 할 경찰관이 범죄를, 성범죄를 저지른다. 말이 안 된다는 측 의견 잘 들었습니다. 그 후로 반대 측 의견 듣겠습니다. 네, 먼저 말씀 듣겠습니다.
네, 경- 이제 일단 경찰 내에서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는 일단 성폭행, 어, 성추행을 할 시 일단 파면 또는 해임, 무조건 파면 또는 해임이라고 돼 있고 또 성희롱을 할 시 무조건 정직 이상의 중징계를 주어진다고 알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여기서 성희롱이라는 기준이 어, 사실 좀 애매할 수도 있, 기 때문에 이 점 또한 네, 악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이- 있어서 저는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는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일단 악용의 위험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반대 측 의견 듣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하신 어, 수험생들 분들 이제 의견 잘 들었습니다. 어, 저 또한 어, 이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입장인데 그 성, 성범죄라는 것의 특성상 이제 증거 같은 것이 불충분할 수도 있고 피해자의 진술만으로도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러한 뭐 진술 증거만으로 이렇게 파면과 해임을 하는 것은 저는 좀 너무 가혹한 처사가 아니라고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거 말고 이제 다른 부분에 뭐 불이익을 준다든지 그런 식의 방법을 채택하는 것이 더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의견 들어 잘 들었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말씀하신 건 성범죄 특성상 증거 불충분한데 어떻게 진- 너무 가혹한 처벌이 아니냐라는 의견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 반대 측 찬성 측 의견의 추가 의견 듣겠습니다.
네, 우선 저도 반- 반대측 의견분들 아주 잘 들었습니다. 네, 하지만 우선 일단 가혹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이러한 수사 같은 것이 결국은 우리 조직이 스스로 행한 수사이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그 결과에 신뢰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가혹하다고 하셨지만 오히려 이 가혹함이 다른 예비 범죄자들에게 경각심을 주어서 다른 범죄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러한 점에 있어서도 저는 그 one strike out 제도가 아주 긍정적인 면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찬성 측 의견 잘 들었습니다. 먼저 말씀해 주신 건 이제 경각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반대 측 의견, 추가 의견 듣겠습니다.
네, 물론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을 한다면 성 관련 비위 그런 것들에 대한 예방, 예방 효과가 탁월할 수도 있겠지만 어, 분명히 경찰 내에서 협동심과 그런 동료애도 필요한데 어, 여, 여성 경찰관들과의 사이가 굉장히 멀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원스트라이크 아웃제에 대해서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말씀해 주신 거는 이제 경찰 조직 당연히 팀원들과 조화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한 이러한 제도 때문에 불화가 생길 수 있지 않냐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 의견 듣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는 이제 한 개인의 이제 개선 가능성 또한 약간 무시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죄를 짓고 그런 것은 이제 잘못되었지만 직장 내에서 분명히 이것이 개선될 수 있을 것이고 어, 한 번의 기회를 더 줘도 저는 무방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그 경찰이라는 조직 내에서는 어느 정도 남녀 간의 갈등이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갈등 같은 게 좀 더 심화될 수 있다는 점도 마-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말씀하신 거는 이제 개선 가능성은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혹시 그 다음 추가 의견 더 들어볼 생각인데 찬성 측 의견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네, 우선 반대측 의견 다시 잘 들었습니다. 네, 일단 두 분의 주장은 결국 이제 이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로 인해서 그 가- 성간의 갈, 성적인 갈등 같은 것들이 일어났다고 일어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성적인 갈등을 더 크게 야기하는 것이 결국은 성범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성범죄를 막을 대처 수단이 없다면은 그 갈등은 결국 더 커질 수밖에 없고, 이는 결국 남경과 여경 간의 조화를 불화를 일으키게 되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한 점에 있어서도 이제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가 저는 오히려 이제 예를 들면 내부 고발 제도이지 않습니까? 내부 고발 제도가 결국은 이제 조직의 청렴성을 지키기 위한 아주 좋은 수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러한 점에 있어서도 저는 이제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가 경찰의 경찰 조직의 조화를 더 공고히 다지기 위해서라도 꼭 필요한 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말씀해 주신 거는 이제 대체할 수단이 없으면은 이러한 제도라도 도입을 해서 오히려 이러한 제도 도입을 하는 것이 팀원과 더, 더욱이 이제 갈등을 예방할 수 있다. 젠- 젠더 갈등이라 요즘에 말이 나, 많이 나오는데 이러한 점을 잘 꼬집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반대측 추가 의견 혹시 있습니까?
네, 어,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에 조금 더 심화를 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방금 찬성 측 의견에서 내부 고발을 말씀하셨는데 분명히 내부 고발에도 장점이 무조, 장점이 물론 많지만 전 단점, 단점 또한 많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이제 성희롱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기준이 애매모호하고 또 그런 점에 있어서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악용할 수 있는 사례가 많고 그런 점에서 이제 억울한 피해자가 분명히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 말고 또 다른 방법을 강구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내부 고발, whistleblowing이라고 하는데 그걸 빗대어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단점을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반대측 추가 의견 혹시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원 스트라이크 아웃보다는 이제 다른 방법, 어, 강등 이런 뭐 다른 어, 그런 징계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것을 채택하여도 충분하게 예방 효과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어느 정도 저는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야구 같은 것도 쓰리 스트라이크 돼야지 이제 아웃인데 바로 원 스트라이크 아웃 시킨다? 이거는 저는 좀 너무 과한 처벌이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듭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야구, 야구도 이제 쓰리 스트라이크로 진행되고 있는데 너무 과하지 않냐, 원 스트라이크는, 이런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다음 혹시 찬성 측의 추가 의견 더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다시 반대 측 의견 다시 한번 잘 들었습니다. 네, 이제 반대 측 의견분들 중에서 이제 성희롱에 관해서 이제 성희롱이 살짝 모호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결국 성희롱이라는 게 타인을 이제 성, 성적인 말을 함으로써 불쾌하게 하는 행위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결국 요즘 법원에서도 나오고 있는 말 중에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제 피해자의 입장에서 이런 불쾌감을 느낄 수 있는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조직 간의 갈등을 일으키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갈등을 일으키는 행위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공도균 선생님께서는 이제 너무 원 스트라이크 한 번의 기회만으로 이거 모두 박탈된다는 게 너무 어, 가혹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저는 이제 시민들의 안전을 최서, 최전선에서 지키는 경찰관이나 아니면 이제 학생들에게 교육을 하는 어, 선생님들 같은 직업들은 오히려 이러한 성범죄에 있어서 더욱 관용 없이 무관용의 원칙을 적용하여서 어, 그 처벌을 해야 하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원천적으로 뿌리를 뽑자, 이제 무관용의 원칙, 이런 점을 빗대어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반대측 추가 의견 혹시 더 있습니까?
네, 어, 물론 성범, 성범죄는 중범죄이고 이에 대한 처벌이 강해야 되는 것은 저는 맞다고 공감하는 편입니다. 어, 하지만 음, 이런 제도가 있음을 있음을 이제 확실해지면 아, 사실 그 내부에서도 자기, 자기들끼리 좋게 얘기를 해서 끝낼 수도 있는 사안을 어, 제도를 이용하여 무조건적인 징계를 주는 것은 저는 오히려 저 근무의 효율성에도 저는 지장이 있다고 생각하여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예, 이제 근무의 효율성에 빗대어서 어, 내부 갈등이 심해질 수 있다라는 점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혹시 그 다음 추가 의견 혹시 있습니까?
네, 그 아까 전에 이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가 이제 성범, 직장 내 성범죄 같은 것을 차단하는 원천적인 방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것은 그냥 사후 대처일 뿐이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하기 위해서는 직장 내 그런 문화나 이제 분위기 조성을 하는 것과 이제 좀 더 교육을 강화시키는 방법이 저는 도입이 돼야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근본적인 대처 방법이 아닌 사후 대책일 뿐이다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까 반대측 의견에서 이제 내부 고발 말- 얘기가 나왔습니다. 혹시 여기서 내부 고발에 대한 추가적인 의견 듣겠습니다. 혹시 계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추가적인 의견을 잠시 더 들어볼 생각인데 혹시 찬성 측의 추가 의견 마지막으로 듣겠습니다.
아, 네. 있- 네, 알겠습니다. 네, 우선 아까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 어, 뭐였죠? 아, 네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그 결국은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원천적인 이제 그 수단은 아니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그 의견에 동감을 합니다. 동감을 하고 우선 저는 그 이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를 도입함으로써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범죄를 더 이상 일으키게 일으키지 않게 되며 이로 인해서 이제 여경들이 아 이제 더 이상 성범죄가 없겠구나라는 안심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더 높은 업무 효율성을 증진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이제 이 그 더 이상의 성범죄가 일어날 수 일어나지 않을 환경을 만든 상태에서 아까 말씀하신 교육 같은 제도를 하면은 더 효과적인 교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네, 이상으로 이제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에 반 찬성한다는 입장을 더 확실하게 하고 싶습니다.
예, 의견 잘 들었습니다. 예, 말씀을 요약해보자면 이제 성범죄 원스트라이크 제도로 인해서 오히려 사전적인 대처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여경들에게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이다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다음 반대측 추가 의견 혹시 있습니까?
저는 이제 그 이 원 스트라이크 아웃 제도가 분명히 뭐 좋은 순기능이 있는 것은 맞지만 이것이 이제 뭐 고위층이나 아니면 정치적으로도 이용될 그런 악용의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경찰에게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청렴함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이제 성, 성추행이, 성추행이나 이제 성폭행의 의혹이 나왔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경찰 내부에서 이것을 바로 원 스트라이크 아웃을 적용하여 이제 시민들한테 약간 약간 쇼의 형식으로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충분한 그런 증거로 인해서 그런 불이익을 받는 경우도 많아질 것이고 그것을 방지할 만한 그런 수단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정치적으로 악용될 수도 있다는 점 잘 들었습니다. 그다음 추가 의견 듣겠습니다.
네, 물론 이제 성 관련 사건에서는 충분한 증거가 없고 어, 피해자의 진술이 일단 주, 주된 증거가 되는데 저는 이 점에 대해서 약간 보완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보완할 점을 마련한 후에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하여도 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도적인 문제에 대해서 보완을 한 후에 그 다시 너무 해도 늦- 늦지 않는다라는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지금 사회자 판단하에, 판단하에 너무 경찰 조직에서만 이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교육청에서 먼저 시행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이에 대해 추가 의견 있습니까?
저는 이제 교육청에서도 이를 시행한 것이 아주 옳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제 교육, 교직원들은 이제 결국 학생들에게 교육을 하는 입장인데 그런 교직원이 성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은 마치 학생들에게도 성범죄를 저질러라고 하는 것처럼 그런 어, 말도 안 되는 모순적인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한 입장에서도 저는 이제 이런 교직원들이 성범죄를 저지르는 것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대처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며 경찰 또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아이들, 이제 국가의 재산이라고 하는데 그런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이 범죄를 저지르면은 아이들 영향이 간다, 갈 수 있다는 점 잘 들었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의견 더 있, 있습니까?
네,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본인은 이제 선의의 행동으로 한 행동이 자신은 모르지만 그것이 이제 성 관련된 그런 사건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정말 성폭행이나 성추행을 했다면 전 중징계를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제도에 보완할 점이 아직 많이, 나, 많이 남아있어 음, 현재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바로 도입을 하는 것은 아직 맞다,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아직은 시기상조다. 좀 더 제도에 대해 보완점을 개선한 뒤 그때도 늦지 않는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 추가 의견 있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안희정 씨 판례를 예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희정 씨는 지금 현재 이제 유죄 판결을 받고 지금 수감 중에 있는데 그 판례의 결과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아직도 논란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제 진술 증거만으로도 이제 그렇게 처벌이 된 것이고, 그리고 이게 화간이냐 아니면 업무의 위력에 의한 강간이냐 그런 거에 대한 그런 기준이 저는 굉장히 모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현재까지도 논란이 되는 그런 사건에 대해서 그런 논란에 대한 명확한 답도 내놓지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판결을 한다? 저는 그것은 좀, 좀 식, 섣부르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의견 잘 들었습니다. 이제 한창 인터넷 뜨겁게 달구고 있던 안희정 씨 판례를 예시로 들어서 이제 잘 의견을 잘 들어보았습니다. 예, 여러분들 의견 모두 잘 들었고 이제 여기서 의견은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함께한 수험생들과 이제 원, 성범죄 원스트라이크 제도에 대해서 이제 많은 논란 토론했는데 어, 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제 찬성 측의 의견은 이제 경각심, 저 경각심이란 성인지, 성인지 감수성으로 인해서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 수 있다라는 점 잘 말씀해 주셨고, 반대 측 입장에서는 이제 애매하다, 그리고 성범죄 특성상 이제 충분한 증거가 증거 확보가 어렵다, 그리고 사후 대처, 그리고 이제 개선, 아니, 정치적 이용, 그리고 개선을 할 점이 아직 너무 많다라는 점 잘 의견 들었습니다. 저 사회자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 역시 상-, 성범죄 원스트라이크 제도에 전 찬성하는 입장이다. 당연히 이제 성범죄는 이제 뜨겁게 달구고 있던, 뜨겁게 이제 사람, 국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악, 악 범죄 중 하나인데, 저는 이러한 범죄에 대해서 무강의 원칙으로 인-, 인하여 좀 더 엄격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것들은 이제 국가뿐 아니라 국민 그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관심 가질 좀 조-, 조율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